네, 안녕하세요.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? 아, 이제 아쉽게도 오늘이 마지막 수업이 됐습니다. 어, 배낭은요, 조금 큰 걸 선택하라고 합니다. 그리고 생명유지에 꼭 필요한 것만 가져가라. 그런데 배낭을 좀 큰 걸 선택하라. 왜? 얼만큼? 왜 큰 걸 선택하라고 할까요? 나 요만 가져갈 게 요거밖에 없다면 요만큼만 가져가면 되잖아. 그죠? 그런데 굳이 왜? 또 좀 큰 걸 선택하라고 하니까 얼만큼 큰 걸 선택해야 될지를 몰라. 왜 큰 걸 선택하라고 하냐면, 우리가 어릴 때 밖에 나가서 놀다 넘어지면 앞으로 넘어졌어요. 그죠? 그래서 팔꿈치도 깨고 무릎도 많이 깼었습니다. 그런데 성인이 되셔서 넘어지면 앞으로 넘어지나요? 대부분이 뒤로 넘어지죠. 뒤로 넘어. 그래서 우리 부모님이나 어르신들이 낙상하시면 엉 주저앉아서 골반이 금이 가거나 또 머리가 바닥에 꽝 부딪혀서 심하게 다치시거나 이런단 말이에요. 산행 중에도 물론 뒤로 넘어질 수가 있어요. 산에서 배낭이 사람을 살린다는 것을, 조금 큰 걸 매게 되면 넘어졌을 때 이 배낭이 나를 보호해 준단 말이에요. 작은 배낭에 우리가 레이어링 시스템도 배웠고 배낭에 넣어가야 될 것들이 꽤 있습니다. 그죠? 작은 배낭에 똥똥하게 꾸려서 가다가 넘어지면 이게 지렛대 역할을 해요. 오히려 허리 쪽에 밑에 찌그만 배낭이 넘어져. 그럼 지렛대 역할을 해서 오히려 크게 다칩니다. 그런데 설령 빈 배낭이라 하더라도 배낭을 좀 큰 걸 선택을 해서 메고 가다 넘어지니까 매트리스 효과를 발휘를 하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배낭을 선택을 할 땐 좀 큰 걸 선택해라. 그런데 자기 체격에 맞지 않으면요, 굉장히 불편하고 힘듭니다. 그럼 얼만큼 큰 걸 선택해야 될까? 여기저기 찾아보면 우선 이렇게 하루, 하루 당일로 산행할 때를 두고 봤을 때 뭐 여자는 이십에서 삼십오 리터고요, 남자는 몇 리터에서 몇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저는 현장에서 많이 교육을 해보다 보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. 여자라고 다 작고 남자라고 다 크지 않아요. 이 등판 있죠. 배낭의 등판이 내 등을 가릴 정도의 사이즈를 선택하시면 돼요. 쉽죠? 왜? 배낭을 맸을 때 이 배낭이 내 등판을 가려줄 수 있어야, 그래야 내가 넘어졌을 때 매트리스 효과를 제대로 발휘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. 그러면 어떤 분들은 그래요. 아니, 그냥 서너 시간 산행을 할 건데 사십? 사십오 리터의 배낭에 뭘 넣어가요? 이렇게 궁금해하세요. 예, 배낭이 크다고 짐이 많아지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. 사실 전에는 배낭이 남성용, 여성용 없었습니다. 그냥 각각 사람의 등 길이에 따라서 small, medium, large 그걸 골라서 썼어요. 남성용, 여성 없었어요. 지금은 남성용이 있고 여성용이 있습니다. 그 안에도 small, medium, large로 또 나뉘어져요. 그렇지만 그건 표준 사이즈예요. 그 중에서 나한테 맞는 거를 내가 선택을 하는 거야. 그걸 배우는 겁니다.